안녕하세요. 오늘은 8월 31일 막바지 괴산절임배추 김장배추를 심고 있는 김종필 농가를 방문했습니다. 이 농가에서는 양손 파종기를 이용해서 2인 1조가 되어서 한 사람은 찍고 한 사람은 물을 넣어주는 방식으로 배추 심기를 하고 계시네요. 배추 오늘 심을 배추 모종입니다. 품종은 브람플러스입니다. 심는 모습 한번 보시겠습니다. 타공기를 이용해서 배추 심기 올해 많이들 하셨는데 여기 농가에서는 양손 파종기를 이용해서 심습니다. 양손 파종기를 이용하지만 심는 방법은 동일해요. 한 사람이 모종을 양손 파종기에 이렇게 넣어주면은 양손 파종기가 구멍을 뚫고 물을 동시에 주면서 배추 심게 되는 거죠. 이렇게요. 파종기를 이용해서 배추 모종을 넣어주면은 날씨가 너무 뜨겁기 때문에 배추를 빨리 심기보다는 배추를 천천히 한 포기씩 꼼꼼하게 꼼꼼하게 눌러줘야지 돼요. 상토가 보이거나 배추잎이 비닐에 닿으면은 배추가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꼼꼼하게 심어줘야지 돼요. 이렇게. 배추 모종 되게 좋네. 비닐을 뚫어주고 상토가 보이지 않게 꼼꼼하게 묻어줘야지 돼요. 양손 파종기를 이용해서 막바지 김장 배추 심는 모습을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